지금은 보청기 인터넷 이십만 원, 오프라인 백만 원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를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제가 블로그를 운영한 지 십오 년이 되었고 유튜브는 오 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무엇일까요? 바로 보청기 가격입니다. 모든 물건이 그렇듯이 가격이 중요하죠. 아무리 품질이 좋고 멋있고 맛있어도 가격이 사악하면 구입하기 어렵습니다. 보청기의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인터넷에 보청기를 검색하면 이십만 원대에 붙어 있죠. 이러한 저가형 보청기를 구입하는 분도 제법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제적인 이유가 가장 크겠죠. 그리고 이비인후과 병원과 보청기 전문 청각센터에서 판매하는 보청기는 백만 원이 넘습니다. 인터넷은 이십만 원, 오프라인은 백만 원. 왜 그럴까요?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인터넷 보청기 이십만 원, 오프라인 백만 원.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를 다섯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청력검사 없이 소리를 증폭. 안경을 구입 시 시력검사 없이 착용할 수 있나요? 본인의 눈과 안경 도수를 맞춰서 착용해야 잘 보입니다. 보청기 또한 이와 비슷하지만 좀 더 복잡합니다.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주파수 영역은 매우 넓지만 실제 말소리가 포함된 주파수는 이백오십 헤르츠에서 팔천 헤르츠입니다. 이백오십 헤르츠에서 팔천 헤르츠가 일자형으로 저하되는 난청은 거의 없고, 어떤 주파수는 더 많이 저하되고 어떤 주파수는 더 잘 듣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정확한 청력 검사를 바탕으로 보청기를 제작하고 전문가에게 소리 조절 피팅을 받아야만 소리 울림 잡음 없이 말소리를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저가형 보청기는 청력 검사 없이 착용하기 때문에 나에게 필요한 주파수만을 증폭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소음 제거의 중요성. 보청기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는 소음 제거 기능입니다. 소음 제거가 얼마나 잘 되느냐에 따라 말소리를 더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다만 소음 제거 기능이 다양하게 탑재되면 보청기의 가격이 비싸집니다. 인터넷에 이십만 원대의 저가형 보청기는 조용한 집안에서는 어느 정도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외에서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제거하지 못하여 너무나 시끄럽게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소음을 제거하고 말소리만을 증폭하는 것이 기술력입니다. 세 번째, 청력 보호의 필요성. 인터넷의 저가형 보청기는 채널 밴드의 개념이 없습니다. 채널 밴드란 쉽게 설명해서 매우 큰 소리가 들렸을 때 증폭을 제한하는 것입니다. 즉, 인터넷에 저가형 보청기를 착용하고 오랫동안 생활한 사람의 특징은 처음보다 청력이 매우 저하되었다는 것입니다. 제대로 된 디지털 보청기를 착용하게 되면 채널 밴드를 이용하여 소리를 편안하게 들을 수 있고, 큰 소리가 들렸을 때 소리를 제한하여 청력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판매는 가능하지만 수리는 안됨. 인터넷에 저가형 보청기가 고장났을 때는 수리하는 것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수리하는 비용과 새 제품을 사는 비용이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수입하여 판매하는 것이 대부분이기에 에이에스 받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마지막, 착용 시 분실의 위험성. 인터넷의 저가형 보청기는 귓본을 취득하지 않고 기성용품으로 제작됩니다. 그렇게 착용하다가 귀에서 빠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대로 된 디지털 보청기는 귓본을 취득하고 맞춤으로 제작되기에 착용 시 빠질 염려가 없습니다. 이렇듯 다섯 가지 이유로 인하여 인터넷에서 판매되는 저가형의 보청기와 보청기 전문센터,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판매되는 보청기의 가격이 매우 다른 것입니다. 청각 전문가에게 청력검사, 청각재활, 그리고 맞춤형 디지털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과 인터넷에서 주문한 보청기는 아무래도 효과가 많이 다르겠죠. 인터넷에 보청기가 저렴한 이유를 정리하면 정확한 청력검사 없이 착용한다. 소음 제거 기능이 없어서 불편하다. 청력을 보호할 수 없다. 수리가 불가능하다. 보청기 착용 시 분실 가능성이 높다. 지금까지 인터넷과 보청기 전문센터 이비인후과 병원에서 판매하는 보청기의 가격 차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카톡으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이 또 궁금하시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